야, 칠십이 점 구네.
오늘은 여기 운동장에 저를 알아보시는 분이 있더라고요. 지금 같이 뛰시는 분은 오늘 처음 만나신 분입니다. 저를 알아봐가지고 그 조깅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 스케줄이 운동장 한 바퀴가 이거 대략 한 삼백오십 미터 정도 되더라고요. 저는 일단 훈련을 다 끝내고 이제 마지막에 같이 한번 뛰어봤습니다. 저는 한 바퀴를 한 개는 육십칠 초 정도 돌더라고요. 그 여성 달림이 성함을 잘 몰라가지고 여성 달림이라고 하겠습니다. 어, 그분은 저보다 이십 초 정도 좀 차이 나, 나시더라고요. 오늘은 여기 스케줄이 한 바퀴가 대략 한 삼백오십 미터는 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네 개 하니까 칠십육 초 정도 돌더라고요. 보니까 칠십육 초면 거진 뭐 한 삼백오십 미터 되거든요. 직선은 한 백 미터 되는 것 같고 코너는 코너 두 개 합쳐가지고 뭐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제가 치, 아니, 제가 이거 한 바퀴 육십칠 초 돌았습니다. 예, 아마 힘들 겁니다, 이거. <laughs> 왜냐 한 바퀴 빨리 도는 건 동작을 크게 해야 되는데 거의 장거리 치고 이래 뛰시더라고요. 키도 저보다 더 큰데 자세가 동작을 크게 해야 됩니다. 저는 좀 키가 작더라도 이 동작을 팔팔하게 합니다. 지금은 몸 푸는 체조입니다. 체조는 이제 팔부터 해가지고 좀 풀고 무릎 돌리고 발목 돌리고, 예, 한 저는 체조를 준비 체조를 한 이 분 남짓 합니다. 그래 오래 하지 않습니다. 오늘 또 날씨가 기온이 한 이십, 한 삼, 사 도 되는 대 날씨입니다. 좀, 좀 더웠습니다. 이래 복장을 하고 해도 덥더라고. 땀이 실실 나더라고요. 기지개도 펴고 허리하고. 저는 몸이 좀 뻐덕칩니다. 그래가지고 다른 사람보다 동작 각도 범위가 좁습니다. 그래도 가급적이면 큰 동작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도 이제 체중이 칠십삼에서 칠십이 점 구로 떨어졌습니다. 아, 그 뷔페의 여파가 한 삼 일 정도 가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체중이 잘 찝니다. 그리고 종아리를 이렇게 당겨주면서 풀어줘야 됩니다. 달리기에서는 이 종아리 역할, 정강이 역할, 뭐 무릎 역할이 크기 때문에 골반, 뭐 고관절, 특히 허리 많이 풀으셔야 됩니다. 어느 정도 이렇게 당겨 놓고 딱 무릎도 올리고, 무릎도 올리면서 무릎을 펴주면서, 예, 쭉쭉 펴주면서 앞으로 차면서 펴주면서 이런 동작. 그리고 허리를 좀 비틀고, 예, 가볍게 가볍게 허리도 좀 많이 풀어야 됩니다.
지금 다섯 시가 좀 넘은 시간이라 사람은 거진 많이 없더라고. 오늘 금요일이라서 그런지 그 안에 지금 외국인들이 지금 그 시민 외국인들이 축구하러 오셨더라고. 그 단체로. 그거 말고는 뭐 여기 그 걷는 어르신들만 있고, 그래서 여기 운동장을 한번 제가 저녁 되면 사람 많거든요. 거의 한 다섯 시쯤 되니까 사람이 뭐 없어서 그래도 운동장 집 부근이라 가지고 한번 뛰어보았습니다. 사백, 예전에 이 운동장이 사백 트랙이었는데 야구장으로, 엔씨 야구장으로 이제 되는 바람에 요 앞에까지 거리 한 삼십오 미터 정도를 조깅했습니다. 조깅하고 바로 연속 동작 들어갔습니다. 이거 한 이십 초, 이십 초 정도밖에 안 되고 회복을 한 이십 초 정도 준 것 같습니다. 이십 초. 네 개를 했는데 거진 칠십육, 칠십칠로 다 돌았습니다. 저는 이렇게 인터벌 하면은 회복을 좀 짧게 둡니다. 회복을 많이 안 둡니다. 회복 많이 두면은 당연히 초가 빨라집니다. 뭐 칠십육 초로 했지만 만약에 회복을 많이 주면 한 육십칠 초로 돌아갑니다. 그거는 보다 일단은 제가 이제 지구력 스피드가 좀 많이 키워야 되기 때문에 회복을 적게 주면서 인터벌을 합니다. 뭐 솔직히 말해가지고 한 일곱 개, 여덟 개 하면 되겠는데 오늘 네 개만 했습니다. 네 개 하고 아까 또 여성 달리기 그분하고 한 개 했으니 오늘 총 다섯 개 했는 셈이네요. 아, 날씨가 점점 더워지면 강도 있는 이런 스피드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. 이런 훈련을 뭐 한 네 개, 다섯 개 아니면 몇 개지? 일곱 개. 여름철 같으면 뭐 시원한 데 가가지고 막 짧고 굵게 좀 빡빡하게 빡시게 뛰면 됩니다. 오늘 이건 저는 원래 맥박을 안 재는데 맥박을 재보니까 이 정도 강도는 맥박이 한 백이십 회 정도 되더라고 보면. 아, 나도 깜짝 놀라서 한 백오십 회 될 줄 알았더니 네, 맥박이 백이십 회밖에 안, 안 되더라고요. 보통 이게 운동 강도가 백오십 이상 돼야 강한데 저는 뭐 이 정도 하는 게 한 백이십 회밖에 안 되더라고요. 그래도 네 개 정도 뛰나니까 뭐 준비 체조, 마무리 체조, 마무리 조깅, 예, 지금, 지금 여성분하고 그냥 저 오늘 처음 만났습니다. 그래도 같이 제가 보폭이 더 길죠. 제가 숏피치인데 이분은 더 짧아요. 몸이 경직되어 있어요. 거의 직, 그 수직으로 달리기 하시더라고. 직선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체공 시간이 길어요. 그래가지고 뛰면서 좀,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를 먼저 인사하시더라고. 그래가지고 제가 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뭐 이해를 하시려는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제가 보폭이 더 긴 것 같죠. 저는 머리, 저는 뒤꿈치 착지부터 해가지고 앞으로 밀어주거든요. 근데 그래 속도가 밀어줘야지만 이게 빨라집니다. 피치가, 피치가 빨라지고, 저는 이렇게 뭐 일 분에 뭐 몇 번 몇 피치 속도 이게 대해서 크게 신경을 안 쓰거든요. 예전에 내가 전성기 때 이백이십 회 정도 하더라고. 내가 한번 그때 체크하고, 지금 같은 경우는 몸이 뚱뚱한 상태이니까 뭐 한 백팔십 회 정도 나, 나올 겁니다. 오늘 또 보니까 댓글로 여러분이 질문하시던데 지금은 한, 제가 한 백팔십 정도 될 거예요. 아마 내가 체중도 많이 빠지고 전성기 되면 몇, 이 피치 속도도 좀 빨라질 겁니다. 지금 마무리, 마무리 체조도 이제 골반이라든지 고관절이 몸통도 좀 돌려주고 좀 풀어줘야 됩니다. 확실하게 이렇게 강한 훈련을 했을 경우에는 꼭 풀어주고, 그래야 또, 또 토요일 일요일은 조깅을 좀 하고 월요일로 한번 천오백 한번 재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삼십 초 대가 들어올란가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감사합니다.